자, 지금 여기가 이제 도로입니다. 도로. 자, 이렇게 해준 거예요. 4, 2리터 도로까지 해서 여기가 한 600여 평 정도 돼요. 근데 이게 원래 땅이 이렇게 위에 팽 꼭대기 그 위에 부분이기 때문에 밑에랑 단지 저기 넓이의 차이가 있겠죠. 그죠? 그래서 상대적으로 위로 올라올수록 좀 좁아졌어요, 여기가. 저도 이 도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는 한 300여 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한 300여 평 안 될래나 될래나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뭐 지적 저기 넓이 정확한 사람들 한 255평, 250에서 한 300여 평 되겠어요. 여기에 하우스가 있었던 자리에요. 이게 검은 게 저. 여기 지금 하우스 싹 없앴다고. 자, 없앴다고 지금 다시 좀 한번 찍어달랍니다. 여기서 300평 되겠네요. 여기서 경치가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<laughs> 뭐 아주 좋아요, 정말. 여기 뭐 집을 지어도 되고, 여기다가 그 뭐예요? 농막 갖다 놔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여기 뭐 산도 예쁘고 푸르르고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이쪽으로 저기 사다리 같은 거 놔가지고 다리, 먼 다리 같은 거 놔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계단식으로 해가지고 다녀도 괜찮겠네요. 저 밑에 도로에서 직접 올라올 수 있게. 자, 아주 좋습니다. 아유, 경치 아주 끝내줍니다. 한번 약간 당겨 볼까요? 좋습니다. 저 멀리.
자, 이게 그때 8,500에 나왔었는데요. 이거 8,000까지 해드린답니다. 8,000. 아, 야, 이거. 자, 근데 한 가지 여기 단점이 뭐냐면은, 저기 조그맣게 저기 우사예요, 우사. 조그맣게 소 한 6마리 정도 들어가 있어요. 새끼소. 6마리, 아주 새끼는 아닌데 6마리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. 그게 아주 약간 흠입니다. 뭐 여기랑은 별 상관은 없겠죠, 뭐. 하여튼 이렇습니다. 8,500에서 8,000원으로 내려서 매매하신답니다. 매매해 보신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여기 맹세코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아. 자, 수고하십시오.